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경동하우징 설계팀 최대리입니다. 오늘은 성북구 상월곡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이었던 현장에 방문했습니다. 아직도 공사, 설계, 임차로 골치 아프신가요? 걱정 마세요. 저희 경동하우징에서 매입 전 문의부터 설계와 시공, 그리고 임대까지 맞춰드립니다. 심지어 10년간의 AS까지 당신의 부동산 가치 상승을 위한 이 모든 서비스는 무료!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6호선 상월곡역에서 도보로 5분 거리에 위치한 오늘 현장은 기존엔 근생가 4층 주택으로 이뤄진 상가주택이었는데요. 바로 옆에 동덕여대 후문이 위치해 있어 대학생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길목으로 역세권이라는 지리적 이점을 살려 리모델링을 통해 건물의 가치를 높일 수 있다 판단되어 대수선과 증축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엔 총 5개 층으로 이루어진 연면적 247평 건물로 사용 승인 후 34년이 경과한 건물이라 내외부에서 노후도가 여과 없이 보이는 건물이었습니다. 현재는 어느덧 준공까지 한 달도 안 남은 상황으로 20평가량을 증축하고 외장재 공사도 끝나 비계를 해체한 상태였습니다. 기존 외관은 유광타일로 마감되어 지어진 연도에 비해 변색이나 노후도가 매우 심한 상태는 아니었으나 그럼에도 기존엔 하얀색이었을 타일이 세월이 지나며 아이보리색이 되었고 창호는 오래전 제품으로 단열 성능이 떨어지고 많이 녹이 슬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현재는 이러한 단점들을 개선하기 위해 단열 성능이 뛰어난 커튼월과 내구성이 좋고 관리가 용이한 거창석을 사용해 외관을 바꿨습니다. 사선 형태로 기울어져 있던 좌측면도 공사 후에는 계단실을 옥상까지 연장하면서 건물의 매스를 반듯하게 정리했습니다. 증축은 층마다 일부 수평 증축을 진행했는데 4층의 경우 계단실과 주택 사이의 면적이 산정되어 있지 않던 부분을 임대부에 포함시키고 간이 계단을 통해야만 올라갈 수 있던 옥상을 계단실을 새로 만들면서 옥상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변경했습니다. 기존엔 파라펫이 너무도 낮아 안전 문제로 사용이 불가능했던 옥상을 공사 후에는 파라펫을 높이고 난간을 설치해 공간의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승강기는 건물 정면 방향으로 설치해 접근 동선을 단축시켰는데요. 승강기를 통해 전층 편의성이 높아지면서 층이 높아질수록 생기는 임대료의 차이를 줄일 수 있게 됩니다. 현재는 내부 페인트 마감 전 바닥 방통을 진행 중이었습니다. 화장실은 방수 작업이 끝나고 타일까지 설치했으나 위생도기는 아직 설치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창호를 달아 불법으로 확장해 사용하던 발코니는 현재 바깥 창호를 철거하고 목재 창호를 단열바로 교체한 뒤 벽면은 스타코로 새로 마감해 깔끔하게 바꿔주었습니다. 상월곡동 현장의 경우 20평 증축과 12인승 승강기 신설, 노후된 외장재 교체로 건물의 가치 상승을 노리는 현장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엔 현장 준공이 되면 찾아오도록 할게요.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